바이낸스에서 드디어 우리 시바이누를 밀어주기로 했다는 소식을 입수했습니다. 세계 최대 규모의 암호화폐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시바이누 프로젝트를 홍보하기로 한 결정이 시바이누의 홀더들을 들뜨게 했는데요. 바이낸스의 미국 사업부 SNS 계정에는 패스트 팩트라는 글이 올라오며 시바이누에 대한 홍보 글이 올라왔습니다. 시바이누는 이더리움 기반 밈코인이며 보디코인과 비슷하지만 시바이누를 마스코트로 하고 있다. 시바이누는 2020년 묘시라는 개인 혹은 그룹에 의해 만들어졌다. 시바이누에 대한 팩트체크 내용을 담고 있어요. 혹시 그냥 이것저것 막 올리나 싶어서 찾아봤는데, 비트코인부터 시바이누를 포함한 유명한 코인들만 올라오는 걸로 봐서, 비트코인과 테더와 동일선상의 시바이누를 놓고 보는 것 같아요. 아이낸스의 팔로워 수도 수인이 만큼, 이번에 굉장한 홍보가 됐겠죠. 오늘 굉장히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릴 건데요. 시바이누가 정말 ETF까지 생긴 될수 있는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일단 시바이노의 ETF가 승인되려면 SEC의 규제 기조가 바뀌어야 합니다. 하지만 새 술은 새 부대에 담듯 기존의 같은 정당인 민주당이 집권하게 되면 SEC의 규제 기조는 기존대로 갈 수밖에 없죠. 그렇다면 기존에 유리한 해리스가 대통령이 되느냐? 아니죠. 정말 막판에 미친 귀집기가 나와 버렸다는 겁니다. 가장 최신자 대선 투표 결과 예측치인데 빨간색이 트럼프, 파란색이 해리스가 이긴 주입니다. 색깔이 연할수록 근소하게 이겼다는 뜻이고. 색깔이 진할수록 강하게 이겼다는 뜻이죠. 근데 대부분이 빨간색인 트럼프로 점철이 되어 있습니다. 승리 확률도 65.5%로 거짓말 조금 보태서 2배가 차이가 나죠. 자 이거 한번 보세요. 중국이라고 공약을 띄우는 건데 헤리스는뭐 이상한 임신 중지권 같은 걸 들고 왔고요. 트럼프는 메이크 그레이트 아메리카 어게인. 미국 우선주의를 들고 왔죠. 아니, 주식이든, 뭐, 코인이든, 들고 있는 입장에서 이 기사를 딱 보면요. 뭔 생각이 들것 같습니까? 헬스 인연은 뭔데, 대체 뭔데, 임신 중진권 같은 걸 들고 왔나? 이럴 거 아니에요. 산 건너, 바다 건너, 타국에서 보는 우리도 이런데, 실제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은 어떻겠어요? 당연히, 트럼프를 찍을 수 밖에 없다. 그 앞에 우호적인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당연히, 비트코인은 시세가 오를 수 밖에 없죠. 일단 임기 첫날에 행정명령부터 사인한다는 트럼프가 대통령이 됐으니 그럴 수밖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레 시바이드를 포함한 알트코인들에게도 상승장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현재 시장을 보면 비트코인의 지배력을 보여주는 지표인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지표가 최근 3년 중 최고치라고 합니다. 이 말은 죽어라 비트코인만 올랐다는 건데, 자, 근데 보세요. 시드가 드라마틱하게 오르면 차익 실현 욕구가 커지면서 거래량이 커질 것이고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내려가게 됩니다. 그럼 비트코인에서 빠져나온 돈은 자연스럽게 알트코인들에서도 상위 알트코인인 시바이누, 리플, 솔라나 같은 코인들로 자연스레 유입이 되죠. 그렇다면 시바인에서 가장 많이 이득을 볼 타이밍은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비트코인이 최고점을 찍고 빠지면서 시바인을 포함한 상위 알트코인으로 돈이 유입될 때겠죠. 비트코인 도미넌스의 차트를 보면 지난 패턴도 알수 있는데 비트코인 지배력이 거의 상실되다시피 한 2021년 4월 이후 한달 뒤에 시바이네의 가격은 이때가 21년 5월이거든요. 정말 미친듯이 상승을 해줬습니다. 여러분 곧 입니다. 곧 인생을 바꿀 그런 시대가 찾아올 겁니다. 오늘도 시바이네에 대한 많은 것들을 말씀드렸는데요. 하지만 지금 상황에서 주목해야 될건 따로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완만하게 움직이는 시바인에 반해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뭐100% 200%씩 야금야금 오르는 코인들인데 해당 코인에는 정말 아무런 호재가 없는 데도 불구하고 세력이 작정하고 은밀하게 몇 백%씩 올리는 코인들입니다. 이게 의혹이 아니라 실제일 수밖에 없는 게요. 일주일이 지나면 뭐 몇십% 프로, 많게는 350%까지 급등을 하는데 세력일 수밖에 없죠. 아무리 호재가 있다 한들 이렇게 급등시켜 버리는 게 말도 안 되는데 호재가 있으면 점차 점차 시장 참여자들의 확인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며칠에서 한달 정도 시간을 두고 오르는 게 정설인데 이렇게까지 빠르게 급등시키는 거 보면 분명 누군가의 개입이 있었을 겁니다. 실제로 이런 작전 세력이 있는 게 확인이 된 사례가 있어요. 국내 3위 거래소인 코인원의 전 임원이 21개의 시세 조작에 가담했다는 겁니다. 이게 불과 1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세력 관련해서 리서치를 하다가 엄청난 걸 발견했거든요. 바로 비트코인의 창시자, 사토시 나카모토가 맞는 걸로 의심되는 사이트인데요. 자, 바로 이 사이트거든요. 처음에는 뭔가 그림 같은 걸 전시하는 사이트인가 싶었는데, 자, 맨 아래쪽에 보시면요. 사토시 나카모토로 되어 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사토시 나카모토라 되어 있고요. 자 다음으로 좀 넘어가 보시면요. 자웬 이상한 그림들이 전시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림에서 그림에서 계속 넘기다 보면요. 어 I'm on image title. 그러니까 이, 이미지를 설명해 달라 이렇게 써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 처음 봤을 때 무슨 사이트를 만들다 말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자, 옆으로 가도, 가도 다 똑같습니다. 다 똑같이 이렇게 돼 있는데, 그래서 혹시 뭔가 그림에 숨겨져 있는 게 있나 싶어서 이제 유심히도 들여다 봤는데, 뭐 특이한 점은 없었어요. 자, 다음으로 넘어오니 이상한 백룸 같은 소름 끼치는 그림과 함께, 안녕, 여기는 어떻게 알았니? 자, 뭐가 됐든 환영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써 있고요. 이 사이트에 대해서 쭉 소개가 나와 있는데, 뭐 별다른 점은 없어 보여요. 대충 뭐 30년 이상, 30년 이상 역역을 갖고 있고 많은 미술품들을 취급한다. 요 정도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에는 또 이름과 이메일을 적고 뭐 메시지를 남겨 주세요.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이런 게왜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여기까지가 끝같지만요 절대 아닙니다. 아까 보셨던 밑에. 요 밑에 사토시 나카모토라고 되어 있는 요것도 클릭이 가능하더라고요. 되게 신기해서 이런 데에 숨겨놔서 사람들이 접근을 피하려던 것 같은데, 호기심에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 봤더니, 이렇게 이상한 가면과 함께, 경고 관리자 외에 액세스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네트워크가 매끄럽지 않습니다. 이렇게 뜹니다. 아, 이거 뭔가 있구나 싶었죠. 뭐볼 거는 다 봤고, 뭐 딱히 누르는 것도 없고, 뭔가 치는 것도 없길래, 아, 여기서 막히나 싶었는데, 아, 오른쪽 밑에, 이렇게, 쬐끄만한 가면이 하나 있습니다. 가면이, 덩그라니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에 마우스를 올려보니까, 또 클릭을 할수 있습니다. 와, 갑자기 사토시 나카모토가 나왔어요. 아, 이거는 또 누르라고 해놓고 눌러지지도 않고, 무슨, 무브엑스 월렛이라고 지갑주소가 이렇게 덩그라니 있더라고요 어, 확인해보니까, 밑에 같은 경우는, 뭐, 코인의 역사 같은 게 조금 써있는데요. 자 여기 첫 번째 내용은요. 10 비트코인을 2009년 1월 12일 피니라는 사람한테 보냈다는 내용이에요. 근데 여러분 피니가 누구예요? 바로 이 사람이죠. 이 비트코인의 최초 수령자이고요. 이 사람의 시작으로 비트코인의 거래가 시작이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다시 보시면 중요한 내용만 보겠습니다. 뭐 11년도 이쪽을 볼게요. 11년도에 뭐 30달러 이상 30달러 이상 오른다고 되어 있고요. 14년도에는 대규모의 이동으로 1,000달러까지 갈 거다. 이런 비트코인에 대한 알고 있는 내용이어서 아 그냥 처음에는 비트코인 소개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여기서 이상한 게 17년 18년 이 사이에 14,000달러를 간다고 했거든요. 근데 우리 비트코인이 2만달러를 넘게 급등을 했었잖아요. 자 그리고 마지막 거를 보면은 자 19년도에 19년도에 세컨드 사스 두번째 사스가 올 것이다 그러면서 4만 달러를 갈 거다 이런 내용이거든요 근데 두번째 사스 면요 코로나죠 코로나 코로나 자 여러분 이게 대박인게 뭐냐면 이때 비트코인 21년도에 비트코인 6만 달러 그냥 넘었는데 자 여기서는 4만 달러라고 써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요. 이 사이트를 만든 사람은 여기서 그냥 예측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이 예측한 것보다 더 오른 거죠. 자볼건다 봤으니 이제 여기 옆에 있는 핀을 누르면요. 아까와는 조금 다른 갤러리로 돌아오게 됩니다. 근데 조금 섬뜩하게 선택하지 말라라고 되어 있어요. 선택하지 말라. 진짜 누가 봐도 수상하죠. 영화 같은 데서 보면 꼭 하지 말란 거 하다가 죽는 사람도 봤는데, 아 아무래도 호기심이 쏙굳치다 보니까 좀 눌러봤는데요. 자, 이 글이, 뭐가 글이 나와 있어요. 일본어로 이렇게 되어 있고, 도지코인. 도지 코인, 도지. 알트코인 이렇게 되어 있는데, 자, 날짜를 보시면 21년도, 21년도 4월 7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인데요. 아 제가 일본어를 좀잘 못해서 이거를 번역을 돌려봤는데, 자, 차례대로, 개의 날을 축하합니다. 소셜미디어의 테스트판에 참신안을 선보인다. 그게 셀럽을 하나로 만든다. 이번이 처음이에요. 바로 하루, 이틀 안에. 이렇게 써 있었거든요. 대충 소셜미디어를 활용한 거면 밈코인이고요 SNS에는 셀럽들이 있으니 도지코인에 대한 내용이 맞는데요. 자, 여러분 보이시나요? 자, 이때가 21년도 4월 7일이거든요. 자, 보시면은 여기 쓰여진 대로 도지코인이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도지코인이 시작된 게 이제 일론 머스크가 SNS에 도지코인에 대해서 밝히다 보니까 올라갔잖아요. 정말 그대로 이 날부터 올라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또 다른 거를 보시면요 자 뒤로 넘어가서 또 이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요 이거는 21년도 10월 2일에 쓰여진 글인데 시바의 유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쓰여진 걸 번역해 보면 최상의 프로젝트가 될 것이다 사기로 시작한 것이 혁신이 되어가는 과정을 보여줄 것이다 미래는 알수 없다 하지만 이것은 15일 이내 우리 비트코인 이상이 될 것입니다 이거거든요 자, 보시면은 이때. 이때죠. 이때가 10월 2일인데 15일 이내에 정말 미친 듯이 상승해 준걸 확인했습니다. 이 작성자가 누군지는 몰라도요. 정말 대단한 사람임은 분명하죠. 자, 다시 돌아와서 왼쪽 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23년도 1월 1일 날 쓰여진 글이고요. 봉크 코인에 대한 글입니다. 새해 1월 1일 해피 뉴 이어. 자, 이번에는 봉크 코인 이 코인을 나눠주기 시작하면서 이 대란이 일어난다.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시작임을 자 이렇게 번역이 됐거든요. 자 역시나 2023년 2023년에 이 데이트 쳤던 게 바로 봉크죠 7,300%가 넘게 올랐습니다. 쓰여진 날짜 1월 1일 이후로 정말 인생을 바꿀 만큼 올라갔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이거 말고도 정말 뭐가 많거든요. 자 솔라나도 있고 주자루 인우도 있고요. 뭐 그리고 니어 프로토콜도 있는데요. 자 이미 지나간 것들이라 뭐 사실상 그땐 그랬지 정도라서 자 제일 마지막 글 여러분과 함께 보겠습니다. 자이글 같은 경우에는요 2024년 6월 4일에 쓰여진 글입니다. 자 6월 주면 얼마 안 됐어요. 자 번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앞으로 올해 상승장 한달 안에 시작합니다. 이 모든 것 중심에는 RWA가 존재한다. 6,000배의 미친 상승. 이것이 마지막일 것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거든요. 요즘 RWA 코인, RWA 코인 하면은 정말 많은 투자자들이랑 기관이 관심 있어 하는데 이 익명의 거대 투자자 또한 이번 불장 수혜주로 RWA 코인에 대해서 생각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6,000배의 상승이라고 하면 정말 꿈도 못꿀 정도의 수익이라 제가 이 코인 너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이게 20원도 안 하는 코인인데 여러분 이미 누군가 지금 눈치채고 일주일 만에 지금 거의 80%가 올랐습니다. 원래는 거래가 전혀 없던 코인이었는데 말이죠. 제가 보여드렸던 사이트에서 알려줬던 코인들이 지금 적어도 몇 백%, 몇만배 이상 올라간 코인들 몇달 전에 뭐 올리는 것 같은데요. 그냥 이거 6천 배가 아니라 3천 배, ,000배, 1천 배만 가져도 밥한끼 먹었다 치고 만 원만 넣잖아요. 그럼 천만원이고요 10만원만 넣어도 1억입니다 제가 사이트를 우연히 발견하고 6월 4일날 6월 4일날 쓰여진 종목을 발견하는 데까지 정말 무수한 우연이 있었지만 뭐저 혼자 잘되자는 게 아니라 제 영상을 애청해주시는 여러분께도 알려드려서 같이 수익내고 싶은 마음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 영상에서 본 사이트 발견한 종목 알려드릴 건데요 일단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에 수익이라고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한 번씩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셨나요? 자 남겨주셨으면 자 이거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2519-9980자 여기로요 수익 완료 수익 댓글 남겨주시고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한분한분이 사이트에 나온 향후 6,000배까지 오를 수 있는 종목명 한분한분 한분 알려드리겠습니다 꼭, 꼭 댓글에 수익, 수익이라고 적으시고요. 저한테 문자로 수익 완료, 수익 완료라고 남겨주셔야 제 영상 시청하신 구독자분이라는 거 알고 제가 알려드리니까요. 꼭 댓글 남겨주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참 이상한 사이트 탐방해 봤는데요. 너무 신기하지 않나요? 새벽들은 이런 다크웹 같은 곳에서 대화를 나누고 공부를 교환하며 교류한다고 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사토시 나카모토인지는 모르겠으나 게시글로 봤을 때 정말 다 딱딱 맞아 떨어지기는 했거든요. 이번 종목도 어쩌면요 반감기 상승세와 여러 호재가 맞물려서 엄청나게 올라갈. 어쩌면 내 인생을 바꿔줄 종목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